설득의 3요소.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
설득은 단순히 자신의 주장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고 행동 변화를 이끌어내는 과정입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그의 저서 수사학에서 설득의 핵심 요소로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 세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오늘날까지도 효과적인 설득을 위한 중요한 원칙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1. 신뢰와 권위, 에토스.
화자의 신뢰성. 에토스는 화자의 인격, 신뢰성, 권위를 의미합니다. 즉, 설득하려는 사람 자체가 얼마나 믿을 만하고 존경할 만한 사람인지를 나타냅니다. 전문성과 경험. 화자가 해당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다면 그의 말은 더욱 설득력을 얻습니다. 예를 들어 의사가 건강에 대한 조언을 할 때 그의 전문성은 그의 말에 대한 신뢰도를 높입니다. 진정성과 열정. 화자가 자신의 주장에 대한 진정성과 열정을 보여준다면 청중은 그의 말에 더욱 공감하고 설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정성과 객관성. 화자가 공정하고 객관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자신의 주장에 대한 반대 의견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청중은 그의 말을 더욱 신뢰하게 됩니다.
2. 감성과 공감, 파토스.
청중의 감정 자극. 파토스는 청중의 감정을 자극하고 공감을 이끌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토리텔링과 비유. 감동적인 이야기나 적절한 비유를 통해 청중의 감정을 자극하고 메시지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시각 자료 활용. 사진, 영상 등 시각 자료를 활용하여 청중의 감정을 더욱 강렬하게 자극하고 메시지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유머와 재치. 유머와 재치를 적절히 활용하여 청중의 흥미를 유발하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3. 논리와 이성, 로고스.
합리적인 근거 제시. 로고스는 논리적인 근거와 증거를 통해 주장을 뒷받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통계 자료, 연구 결과, 전문가 의견 등 객관적인 자료를 제시하여 주장의 타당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명확하고 체계적인 설명. 복잡한 내용을 쉽고 간결하게 설명하고 주장의 흐름을 논리적으로 구성하여 청중의 이해를 돕습니다. 반박과 재반박. 상대방의 반론을 예상하고 이에 대한 논리적인 반박을 준비하여 주장의 설득력을 강화합니다. 설득의 3요소. 효과적인 설득을 위해서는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 세 가지 요소를 상황과 청중에 맞게 조화롭게 활용해야 합니다. 에토스는 화자에 대한 신뢰와 존경심을 바탕으로 청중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파토스는 청중의 감정을 자극하고 공감대를 형성하여 메시지에 대한 몰입도를 높입니다. 로고스는 논리적인 근거와 증거를 제시하여 주장의 타당성을 확보하고 청중을 설득합니다. 세 가지 요소가 유기적으로 결합될 때 설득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결론으로 설득의 3요소는 효과적인 의사소통과 설득을 위한 중요한 원칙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주장을 더욱 설득력 있게 전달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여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설득의 대가가 되는 10가지 기술.
설득하는 방법을 배워라. 설득은 어떤 생각을 발표하는 기술이다. 오늘날 우리들은 설득의 기술을 거의 가르치지 않는다.
이제 어떤 일 때문에 대규모 집단을 설득하기 위한 연설을 할 필요는 아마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우리에게는 설득의 기술이 필요하다. 1. 준비는 많이 하되 연설은 짧게 하라. 2. 당신의 목적을 진술한 다음에는 그것에 관해 어떠한 의심도 하지 마라. 당신의 목적이 논쟁할 가치가 있는 것이라면 또한 진술할 만한 가치도 있다는 뜻이다. 일단 진술할 가치가 있는 것이라면 그것을 반복해서 주장하는 데 대해 걱정하지 마라. 당신의 목적을 자주 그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진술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3. 당신이 찾아낼 수 있는 견해의 일치점이 무엇이든 거기에서 시작하라. 당신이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있는 신념과 욕망으로부터 시작하라. 당신과 완전히 다른 목적을 갖고 있는 집단에게 말할 때라도 몇몇 일치점을 찾아내라. 상대방의 견해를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주어라. 당신이 연설을 하고 있는 동안 청중들이 반응이 없더라도 굴하지 말고 계속하라. 4. 당신의 요구사항을 최소한으로 줄여라. 5. 욕망에 호소하라. 그러나 그것을 욕망과 동일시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상대방은 욕망에 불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 틀림없이 저항할 것이다. 은근히 호소하라. 6. 듣는 사람의 감정에 호소하라. 하지만 이성에 호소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라. 순전히 논리적으로만 보이는 주장을 하는 것은 흔히 저질러지는 실수이다. 7. 당신 말을 듣고 있는 사람에게 느끼는 방법까지 말하지 마라. 사람들은 어떤 것에 대한 자신의 경험이 꼭 어떠해야만 한다고 말하는 사람에게 본능적이고 사나운 분노를 터뜨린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상황을 묘사하고 그것을 스스로 경험해보는 것뿐이다. 그러면 상대편이 당신의 경험에 합류할 수도 있을 것이다. 8. 푸념하지 마라. 자기연민을 내뱉지 마라. 당신이 불공평한 취급을 받았다고 불평하는 것은 상대방을 동정심이 없고 잔인하다고 비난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당신은 암암리에 상대방을 비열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어떤 사람도 그런 말을 듣기 좋아하지 않는다. 9. 당신의 주장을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지 마라. 질서정연하게 증거를 제시함으로써 당신 말을 듣고 있는 사람들을 이끌어라. 증거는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입장을 강요당하고 있다고 느끼지 않도록 나타내야 한다. 10. 웅변가처럼 보이지 마라. 당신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지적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예상 밖의 반응을 보일 것이다.
설득의 과학에 관한 6가지 비밀.
예라는 답변을 이끌어내야 할 때의 전략이 있나요?
친구, 상사, 동료에게 여러분의 의견을 설득하려면 설득의 원리를 알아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람들은 빠른 결정을 내릴 때 항상 모든 정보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많은 결정은 사실뿐만 아니라 감정에 기초합니다. 연구자들은 60년 이상 동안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예라고 말하게 만드는 이유를 연구해왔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설득의 과학에는 6가지 확립된 비밀이 있습니다. 이러한 비밀들은 사실 우리의 의사결정 과정의 기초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결정이 사실에 근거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빠른 결정을 내릴 때 우리는 행동을 안내하기 위해 이러한 보편적인 지름길을 사용합니다. 1. 상호협력. 상호협력은 영향력의 첫 번째 보편적인 원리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행해진 친절한 행위에 대한 보답 의무를 나타냅니다. 사람들은 빚진 사람에게 더 많이 예라고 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호 협력의 필요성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은혜를 베풀어야 하며 이것은 중요하고 예상치 못한 일, 그리고 개인화된 일이어야 합니다. 갚을 의무를 느끼게 만들기 위해 먼저 무언가를 주고 그런 다음 원하는 것을 요청하세요. 2. 희소성. 설득의 두 번째 보편적인 원리는 희소성입니다. 간단히 말해 사람들은 가질 수 없는 것을 더 원합니다. 덜 이용 가능한 것일수록 그것을 가지려는 욕구가 강해집니다. 이 원리를 적용할 때 혜택만 언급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의견을 이해하지 못하면 놓칠 수 있는 유일한 것과 그 사람이 당신의 의견을 이해하지 못하면 잃을 수 있는 것을 강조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손실을 두려워하므로 잠재적인 손실감을 일으키세요. 3. 권위 영향력의 세 번째 원리는 권위의 원리입니다. 영향력을 행사하려면 신뢰성을 확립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지식 있는 전문가의 행동을 따릅니다. 다른 사람에게 당신이 권위 있는 인물임을 나타내야 합니다. 이것은 예를 들어 훌륭한 자격증을 보이거나 적절하다면 특수복을 입거나 다른 사람이 당신을 소개할 때 경험과 자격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결정을 내릴 때 우리는 길잡이로서 전문가를 찾아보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뢰할 수 있게 보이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보는 당신의 모습, 말투, 그리고 영향을 행사하기 전에 말하는 내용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진실로 믿는 것을 말하고 확신 있게 표현하세요. 4. 일관성. 다음 원리는 일관성입니다. 사람들은 일관되려고 합니다. 의견을 형성하거나 행동을 취하면 그에 따른 행동이나 의견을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이 원리를 사용하려면 목적을 지원하는 작은 초기 헌신을 요청해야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나중에 크고 더 심각한 헌신으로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헌신은 자발적이어야 하며 활동적이어야 하며 공개적이어야 하며 서면으로 기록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조치들은 일관성의 욕구를 증진시킵니다. 5. 호감. 다섯 번째 원리는 호감의 원리입니다. 사람들은 친숙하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더 동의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상호간에 갖고 있는 유사성이 이 호감을 창출합니다. 한번 유사성을 확립한 후 칭찬하고 협력적인 태도를 가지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와 공감을 형성하기 위해 협상 이전에 개인적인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미러링은 사람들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는 유사성을 만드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6. 합의. 마지막 원리는 합의의 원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방자입니다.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시키고 싶다면 다른 사람들이 이미 그것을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세요. 사람들은 자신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결정하는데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참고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는데 자신의 능력만을 의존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이미 비슷한 다른 사람들이 하는 행동에 의존하세요. 대상이 이 그룹에 속하고 싶어하는 유혹을 만들기 위해 다른 사람들이 하는 긍정적인 행동을 명시하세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행동을 볼 때 우리는 긍정적인 행동을 반복해야 한다고 느낍니다. 이를 위해 여러분이 도달하려고 하는 청중에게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세요. 절대로 부정적인 행동에 초점을 맞추지 마세요.